자, 여러분들 앞서서 우리 고니두욘몬 채널에서 우리 고니님께서 뽑기 하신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었을 텐데요. 자, 일단 제가 그 바톤을 이어받아서 저도 3만원으로 몇 마리나 뽑을 수 있을지, 일단 우리 고니두욘몬 채널의 고니님께서는 도라에몽 5마리를 뽑으셨고요. 3만원에. 저는 최소 5마리 이상을 확보를 해야 일단 뭐 아름다운 마무리로 그냥 무승부로 끝나던지, 아니면 제가 6마리 이상을 뽑아서 승리를 하든지. 일단은 요 3만원에 달려 있습니다. 3만원. 일단 탑은 조금 부실한 상태고요. 보시다시피 이 리라쿠마 인형이 좀 작아요. 다른 인형에 비해서. 그동안 이제 뽑았던 리라쿠마에 비해서 조금 작은 편인데, 요거를 갖다가 탑을 쓰기보다도 지금 여기 하나 얹어져 있는 이 새우양 초밥을 갖다가 한번, 근데 지금 이 상태로 들으면 아마 가다가 한번 떨굴 거예요. 그러니까 어느 쪽에 박힐지 모르겠지만 10,000원 투입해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10,000원에 12회고요. 놓고, 아, 이 위치가 여기로 오면 안 되는데. 자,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리라쿠마로 다시 탑을 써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리라쿠마의 베스트 자세라고 볼 수 있는 건 사실 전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몸을 든다기보다 이 귀 부분 있잖아요. 그쪽 부분을 딱 들어서 가주는 게 오히려 뒤집기로 나오기도 좀 편하고. 자, 일단 탑이 돼야 되는데 엉뚱한 쪽에 다 지금, 자, 이게 탑만 쌓고 잡을 게 없으면 안 되거든요, 또. 아, 예. 일단은 조금만 정돈을 좀 해서 좀 완만한 탑을 좀 만들어 볼게요.
요거 나와야 된다 이제. 아, 좋지 않아요. 잘못 들었어. 오, 단추, 단추. 알았어 봐. 밀어줄 수 있을까요? 어림없네. 그러면 뒤집기 되나 봅시다. 아, 박히면 안 되는데요. 5회 남았고요. 아직 하나도 안 나왔어요. 그래도 초조하지 않습니다. 아직 뭐 2만원씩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 나와. 요거는 뒤집기보다도 요 귀를 잡아서 한번 끌어가 볼게요. 엄마, 빠졌어. 하... 옆으로 빠지면 안 된다. 자, 일단 잠깐 놔둬보고. 엄마, 이거 들을 게 없네. 놓는 구간이잖아. 자, 일단 이 10,000원에 하나는 나와줘야 되는데요. 요게 개인적으로 베스트라고 생각해요, 저는. 물론 이제 놓는 위치에서 베스트가 뭐가 없지만, 요렇게 드는 경우에는, 일단 하나 나왔네. 아, 다행이다. <laughs> 일단 하나 나왔고요. <clears throat> 요거를 이제 한번 치워봅시다. 이쪽 라인에 이제 들 수 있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뒤집기를 한번. 엄마? 일단 10,000원에 하나 나왔고요. 최소 4마리를 더 확보를 해야 됩니다. 조금 이제 20,000원째부터는 좀 신중하게 할 필요가 있어졌어요. 저쪽 한번 가보죠, 이번엔. 좋아요. 아, 요것도 그냥 탑을 한번 박혀줬으면 저쪽에 있는 두 마리가 혹시 또 가능성이. 일단 요놈 먼저 치워주고, 얘는 이제 또 라인이 또 다이렉트 구간이 아니고, 예, 갔다가 또 박아주는 그런 거기 때문에 일단 잘 들었고요. 요 상황에서 아까 귀때기를 딱 들었었으면 슈퍼맨 자세로 그냥 가서 나가 떨어졌을 수도 있겠죠. 자, 일단 3마리 확보했고요. 아직 8회 남았습니다. 저쪽에서는 이제 얘가 사실상 이제 마지막, 좋아요. 탑 되면 큰일 나.
신중하게 갈게요. 좋아요. 네 마리인가요? 한 마리만 나오면 이제 동점. 그러나 아직 몰라요. 일단은 동점부터 가고 봐야 돼요. 놓고 4회 남았고요. 아직은 놓는 구간에 있어요. 한 번 더 흘려야 될 것 같아요. 여전히 놓는 위치. 그렇죠. 일단 빼냈고. 끌어가. 아! 추진력. 쟤는 이제 탑이 그냥 완전 탑이 돼버렸네. 나중에라도 빼려고 그랬더니. 아하. 자, 일단 마지막 10,000원이고요. 최소 한 마리는 뽑아서 아름답게라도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. 어쨌든 제 홈타운이잖아요. 오케이, 일단 동점 됐고요. 아직 10회가 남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유리한 그런 상황입니다. 아직은 내 놓는 위치에 있고. 얘 소리 안 나지 근데? 어쩐지 조용하다 했어. 아, 유리에 너무 박혔는데 지금. 일단 들어 올려주고요. 잘만 얹어주면 돼요. 뒤집기 갑니까? 가나요? 가나요? 아! 7회 남았고요. 약간 밀어내기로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고, 끌고 가줘야 돼. 아우, 왜 또 거기서 멈추냐. 뒤집기. 뒤집어, 뒤집어, 뒤집어. 뒤집어! 그렇죠. 6마리. 자, 아직 4회 남았습니다. 계속 가보죠. 일단 승기를 잡았고요. 자, 요것도 스마일 스토리도 딱 한 점 차였는데, 요것도 어떻게 또 기가 막히게 또 한 점 차 승부가 2점 차. 아직 3회 남았고요.
저 좀 작지만, 아, 또 거길로 떨어지냐, 왜? 얹어, 얹어. 자, 마지막이네요. 랜덤이 터져주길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일단 잘 들었고요. 아! 이런. 자, 3만원 다 했고, 자, 좀 극적으로 나와줬으면 좋았겠는데, 조금 일찍 승부가 결정이 됐어요. 고니두욘몬이 뽑은 도라에몽 5마리고요. 그래도 공교롭게도 또 똑같은 인형으로만 나와줬네요. 리라쿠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여기까지가 동점이죠. 여섯, 일곱. 자, 그래도 간신히 체면치레는 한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제가 뽑기뽑기배, 제1회 뽑기뽑기배 홍성 올림픽에서 제가 비록 패배를 했지만, 자, 그래도 마지막 그 배틀에서는 제가 그래도 자존심을 지켰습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 인형이 조금 더 쉬웠다, 이제 좀 운이 좋았다, 선택의 차이였다라고 그냥 생각을 해요. 누가 뭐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는 아니고요. 어차피 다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솔직히 기계가 여러분들을 못 뽑게 하는 거지 여러분들이 못 뽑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어지간히 해봤다가 정 안 된다 싶으시면은 그냥 포기를 하시는 게 좋아요. 계속 끌고 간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길 수 있는, 기계를 이길 수는 없거든요, 사람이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여러 차례 같이 영상 함께 출연해주고 콜라보에 참여해주고 또 직접 홍성까지 또 내려와서 먼 길 와가지고 또 촬영 같이 해주셨는데 어때요?
뭐 저희는 이제 홍성오빠님 저번에 서울에서 한번 뵀는데 그 이후로 이제 다시 와서 홍성에서 하니까 서울은 좀 넓고 정신이 없거든요. 대체적으로 사람들도 많고. 그래서 홍성에서 하니까 그래도 좀 편하고 뭐 이렇게 졌지만 비록 다음에 서울에 오셨을 때는 저희가 이제 또 홈그라운드니까 더 열심히 해서 한번 이겨보도록 <laughs> 그때는 이겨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. 근데 뭐 이거 이겼고 제가 스마일 스토리 이겼고 또 다른 것도 졌잖아요, 제가. 똔똔이에요, 똔똔. 네, 참 괜찮은 결과로 좀 마무리된 것 뭐가 아니야?
그 5종 할 때 네가 너무 처참했어.
좀 그래요, 사실. 그죠? 근데 영상 나중에 보면은 온갖 변명이 좀 난무할 것 같고 막 그래요. 막 번외 경기 없던 것도 막 만들고, 그러니까 사격부터 제가 꼬이기 시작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도 뭐 어쨌든 그 마무리 잘하고 있는데 또 갑자기 끼어들어가지고 또 영상 러닝타임 또 길어지게 또. 하여튼 이 그 영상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또 제작이 되는 그런 영상입니다. 여러분들 광고 보시는 그게 이제 저희한테 수익이 되면 그런 걸로 다 이제 방송 계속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거든요. 여러분들이 다 만들어주신 영상입니다. 자, 우리 고니두연모님 채널 제가 위에 카드 링크 걸겠습니다. 고니두연모님 채널 좀 많이 구독 좀 해주시고요. 재밌으니까요. 채널 구독 많이 해주시고, 제 채널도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좋아요 버튼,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자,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자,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다음에 또 올리도록 할게요. 우린 이제 자주 만날 거예요, 아마도. 자, 하여튼 여러분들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
여기까지 할게요.
네. 네.